반갑습니다. 우리 제임스 킴 회장님 반갑고요. 우리 조셉 윤 대사님, 저희가 뵐 기회가 많았는데 우리 가까운 사람들이 여럿이 통하는데 이렇게 제대로 정식으로 말씀 나눌 기회가 별로 없었습니다. 우리 여기 오랜만에 보는 제프 존스, 우리가 만난 게 처음이 소시적이었는데 이렇게 여전히 젊은 모습으로 뵈니까 좋습니다. 제가 아마 초선 국회의원 할 때쯤부터 뵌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좋습니다. 제가 오늘 뭐 한 10분, 15분, 20분 정도의 시간 동안에 별로 많지 않은 주제를 아마 말씀을 나누면 좋겠다는 주문을 받았습니다. 첫째는 새로운 정부의 산업경제정책이 어떠한지, 또 두 번째는 새로운 정부의 대미관 내지는 대미 정책이 어떠한지, 세 번째는 지금 진행되고 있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제기한 관세 협상과 관련된 혹시 우리가 디테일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는지, 세 가지가 다 너무 간단한 문제들이어서 20분이면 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그 세 가지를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시작만 하겠다. 저희들이 앞으로 그런 이야기를 말씀드릴 일종의 오프닝 정도 하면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APEC 준비를 총괄하게 돼서 대한민국 상공회의소 분들이 경주에 모여서 몇백 분 이렇게 모여서 할 때 오프닝 스피치를 했는데, 그때처럼 그냥 제가 오늘 이렇게 뵙게 되면서 생각하는 몇 가지 우리가 좀 나눠봤으면 좋겠다는 몇 가지 그냥 제목, 화두만 몇 가지 가지고 제가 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제목을 뭘로 할까 생각하다가 그래, 요새 Make Great Again 이게 대세지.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코러스를 넣어봤습니다. 그냥 저 CHORUS를 넣어도 되는데 한국과 미국, 또 미국과 한국, 그리고 양자의 관계를 다시 사실은 Great Again이라고 쓰기 전에 Great Together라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한국과 미국, 미국과 한국, 한국과 미국 양자의 관계를 다시 great하게, 그리고 그 great하는 것은 together 일대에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것은 달리 이야기하면 한미 관계의 new normal이라고 제가 표현했습니다. 과연 우리가 새로운 상황에서 새로운 미국 정부, 새로운 한국 정부에서의 어떤 new normal이라고 할 수 있는 관계는 무엇일까 하는 것으로 제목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하면 뒤로 넘어가나요? 어떻게 하면 넘어가죠?
넘어갔어요. 우선 제가 어떤 사람이고 어떻게 미국을 바라보는가 또는 한미 관계를 바라보는가 그냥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몇 가지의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 다들 아시는 80년 광주. 두 번째 그림은 좀 크게 보신다면 의정활동 리포트, 외국 기업에 대한 차별적 규제 사례 보고서. 거기에 있는 이름은 제 이름, 국회의원 김민석. 1998년 7월 18일 날 만들어진 내용입니다. 세 번째는 미국 법원 건물의 상징입니다. 저는 이렇게 가야 되네요. 오케이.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은 1980년 광주에 미국이 과연 당시에 군사독재를 지원했는가라는 문제를 제기하면서 저의 공적 사회생활을 시작한 사람입니다. 미국이 광주의 학살에 군의 이동을 승인했는가라는 문제를 제기했고 그 문제를 제기해서 처음으로 광주 민주화 운동을 80년 이후에 세계에 알리고자 했던 서울 미문화원에 직접 그 sit-in 농성에 참여는 안 했지만 당시 밖에서 서울대 학생회장이자 전국 학생들의 리더로서 그것을 서포트했던 사람입니다. 그때에 저랑 같이 일하고 같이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 중에 하나가 당시에 연대 학생이었고 국정원 차장을 거쳐서 지금 국회의원을 하고 있는 박선원 의원이고 또 한 명은 지금 국민의힘에서 국회의원을 하고 있는 인요한, 동생 존 린튼, 형 스티브 린튼 둘이 와가지고 제가 서울대 학생회장으로 연대 학생회실에 있을 때 와서 미국 대사관하고 연결해서 통역을 해주겠다. 그래서 그 이유는 그래도 학생들 물은 먹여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제가 그때 속으로 오케이 하면서 저 혼자 속으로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우, CIA인가 보다. 그때는 어린 마음에 그런 인연이 있었죠. 그러던 제가 1997년에 처음 국회의원이 됐고 김대중 대통령 때 첫 한국에서의 평화적 정권 교체에 참여한 당의 초선 국회의원이었고 대통령이 됐던 DJ의 총재를 겸하고 있을 때의 총재 비서실장을 했었고 아마도 제가 짐작컨대는 그 전에도 그 이후에도 없었을 것 같은데 유일한 암참 멤버였던 국회의원입니다. 그때 제가 암참 멤버를 정식으로 했었습니다.
IMF 당시에 제가 국회의 재경위원회, 정무위원회 경제를 다루는 위원이었고, 그때 한국에 투자하는 외국인 투자 기업들이 한국에 투자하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좀 같이 정리하는 것이 필요하겠다라고 해서 만들었던 것이 이 첫 리포트입니다. 그리고 이게 아까 말씀 주셨지만 그 이후에 제가 미국에 가서 케네디 스쿨에서 또 공부하고 뭐 로스쿨도 가게 되고, 사실은 그 중에 중국의 칭화대에서도 공부를 하고 비교적 이렇게 이 나라 저 나라에 좀 친구들이 있는 편이어서 제가 이번에 대통령으로부터 총리로 임명받고 처음 받은 전화가, 대통령과 같이 티타임을 하고 있을 때 제일 처음 걸려온 전화가 한국의 위안부 문제를 최초로 인정했던 고노 요헤이 외상의 아들, 부자간의 외상을 했던 고노 타로 외상이 제 30년 친구입니다. 제가 서울시장 나갔을 때 봐서 선거운동도 해주고 저도 가서 선거 지원을 했던 그 고노 타로가 전화를 했더라고요. 그때 대통령이 저희를 임명하면서 했던 얘기가 한일 관계에 있어서의 외교적 연속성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게 무슨 뜻이냐라고 물어봐서 우리가 한국 헌법에 있어서의 역사적 원칙성은 지키겠지만 그러나 전임 정부에 있어서의 외교적 연속성도 중시하는 지혜를 발휘하겠다 하는 것이 우리의 기본 포지션이다, 이런 얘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학생운동을 했었고 그리고 이러저러한 세계를 경험하고 그 과정에 한국의 변화 과정에서 이 암참의 멤버십이기도 했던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오늘의 한국의 총리까지 오게 된 제가 바라보는, 이게 자꾸 잘 안 돼. 예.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부탁드리면 넘겨주시는 것이 좋겠어요. 가능하시죠? 예. 제가 총리고, 조금 전에 국무회의를 하고 왔는데 이재명 대통령께서 대통령이시고, 근데 둘이 동갑입니다. 대학의 학번도 같습니다. 걸어온 경로는 조금 다르지만 제가 지난 한 3년 정도 같이 일을 하면서 대단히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비교적 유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갖고 있는 생각, 저의 아까 이러한 개인적인 퍼스널한 경험을 통해서 축적된, 어찌 보면 개인으로서 김민석이기도 하지만 지금 대략 연배가 50대 말 60대 초에 해당하는, 그러면서 산업화와 민주화를 경험하고 21세기를 지나서 2020년도에 지금 한국 사회의 리더십에 속하는 한 사람이 바라보는 평균적 시각은 대략 어떠한 것인가를 간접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다고 봅니다. 아마 대통령도 저는 상당히 유사한 시각을 갖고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저는 가끔 제가 미국 로스쿨에 가서 공부를 한 것이 꼭 미국의 lawyer가 되려고 했던 것이 아닙니다. 거기서 lawyer가 되거나 practice를 하고자 하는 생각은 없었습니다. 근데 미국을 알고 싶었습니다. 미국을 아는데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미국의 법을 공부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했고, 로스쿨에 가서 공부를 한 것 중에 저에게 가장 큰 소득은 헌법의 공부였습니다. 미국 헌법을 공부하면서 아, 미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수출품이 저는 사실 다른 어떤 상품도 아니고 헌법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것을 상업적인 의미에서가 아니라 가장 오래된 현대 국가로서의 미국을 뒷받침하고 있는 그 바탕에 헌법이 존재한다. 미국 헌법은 그 헌법을 만들기 위해서 싸웠고 헌법을 지키기 위해서 싸웠고 그리고 그 헌법에 의해서 많은 하루하루의 일상의 이슈들을 정리해 가는 것 속으로서 미국 사회 속에 깊이 뿌리박혀 있는 헌법의 가치라는 것을 주목했습니다. 흥미롭게도 대한민국도 사실은 87년 민주화를 통해서 국민들이 직선제 헌법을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더 깊게 나아가면 1919년 3.1운동 당시에 당시로서는 세계에서 가장 선진화된 헌법을 만든 이후에 특히나 1980년대를 지나면서는 헌법의 가치가 국민들에게 점점 굉장히 깊어지고 있다. 그래서 저는 그런 헌법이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국민들이 체감하고 있는 나라라는 것을 공통의 경험으로 갖고 있다라는 것을 저는 첫 번째로 생각을 합니다. 헌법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나라는 민주주의 가치를 공유한다라는 것입니다. 가치동맹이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처음에 1980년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총리가 되는 과정에서 어떤 분들이 제가 1980년에 미국 문화원 사건에 참여해서 당시 미국이 군사독재를 지원하는가 아닌가에 대한 문제를 제기했다는 것 때문에 혹시 당신은 반미가 아니냐라는 문제 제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문제 제기는 굉장히 out of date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과 한국의 관계를 반드시 미국이 군사독재를 하는 나라여도 지원한다라는 선입견에 전제한 것이다. 이건 틀린 이야기다. 1980년을 지나면서 이미 2020년에 한국과 미국의 관계는 지난 12월 3일 군사 쿠데타 당시에 미국이 한국이 이제 민주주의 국가로 어떤 위치에 있는가를 이해하고 이제 일관되게 민주주의의 관점에서의 한국의 진로를 지지하고 매우 신중하게 한국 국민들의 판단을 지켜보아야 하는 관계로 변화했다. 저는 그런 점에서 헌법과 민주주의에 기초한 한미 관계는 이제 1980년대 또는 그 이전의 관계로부터 훨씬 성숙한 진정한 의미의 민주주의적 가치 동맹으로 변화했다 이렇게 봅니다. 또 하나는 인적 교류와 동화입니다. 제가 지난 상공회의소 연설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젊을 때 20대에는 소위 제3세계 또는 식민지론이 있었다. 제3세계론. 그것은 한국은 미국의 이른바 51번째 식민지가 아니냐라는 식의 이야기. 한국이 아무리 해도 미국의 식민지를 벗어날 수 없다라는, 그래도 미국이 시키는 대로 한다라는 그런 관점이 있었는데 왜 꼭 그렇게만 생각해야 되느냐? 미국이 역으로 한국의 또 하나의 자치단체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왜 못하느냐라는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양국 사이에 있어서의 어떤 우열관계나 또는 상하관계로서가 아니라 실제로 한국의 국민들의 상당수가 한 다리만 건너면 미국의 사돈의 팔촌이라도 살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미국에 가서 공부를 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실상 미국적 가치라고 하는 그것을 글로벌 가치라고 표현하기도 하는 그런 가치에 가장 많이 사실은 자기의 가치관의 기초로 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 한국 사이에는 그런 뿌리 깊은 인적 교류의 역사가 사실상 굉장히 깊이 있는 동화의 수준으로까지 이어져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번째로는 한국과 미국은 태평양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의 100년이 넘는 역사 속에서 한국이 한국, 중국, 일본, 러시아 등등의 이 주변 나라를 볼 때 유일하게 영토적 야심을 갖지 않는 나라로서 미국을 평가해 왔고, 그것 때문에 한국은 러시아 또는 중국, 일본과 달리 일관되게 여러 가지 부침이 있었지만 한미동맹 관계를 유지해 올 수 있었습니다. 사실은 한미일 태평양을 둘러싼 사이에 미국은 심지어 일본으로부터도 진주만을 침공당해 본 적이 있지 않습니까? 한국은 그런 경험과 역사가 없습니다. 태평양을 공유한다는 것은 더 나아가면 이 세계적인 큰 변화의 시기에 미국이 갖고 있는 세계 전략이라는 점에서도 한국이 태평양의 그 반대편에 서서 그 연안에 서 있다는 점 때문에 얼마나 중요한 전략적인 파트너십으로서의 잠재력을 갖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상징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끝으로 우리는 미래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AI, 조선 이외에도 많은 부분. 제가 며칠 전에 들었는데 K-팝 데몬 헌터스가 요새 소니의 이 자본으로 해서 지금 엄청 떴잖아요. 사실은 한국에 있는 한국 작가들이 분석한 것보다 더 탁월한 분석을 해낸 작품이 나온 거 아닙니까? 지금 헐리우드에서 서울의 full locale을 예정하고 있는 작품이 4개가 된다고 들었습니다. 이미 굉장히 아주 깊이 있는 그런 문화적 교류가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마지막에 북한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에 있어서도 미국에 있어서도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에 있어서도 북한과의 관계를 어떻게 가져가느냐 하는 것이 단순한 짐으로서가 아니라 미래적인 자산으로 갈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헌법과 민주주의에서부터 시작해서 현재의 교류 그리고 전략적인 위치, 미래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그러한 다양한 접점을 가지고 있다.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Make America Great Again. 좋은 이야기입니다. 제가 최근에 읽었던 어떤 책에 어떤 작가가, 젊은 신예 작가가, 분석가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찌 보면 미국이 2차 대전 이후에 혹은 동맹을 중시하는 정책, 혹은 동맹을 중시하지 않고 독립적인 어떤 생존을 중시하는 정책에 이 좌우를 왔다 갔다 해왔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냉전, 탈냉전, 탈탈냉전이라고 하는 새로운 국제 질서의 형성 과정에 있다. 이 형성 과정이 미국이 다시 원탑으로 세계에서 어떤 민주주의의 리더십으로 역할하는 관계로 결론이 날지, 또는 과거 미국과 소련, 미국과 러시아의 관계 때처럼 미국과 중국 이런 일정한 균형 관계로 갈지, 또는 새로운 변형된, 새로운 균형 관계의 창출로 갈지 알 수 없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저는 미국이 더 강한 민국, 더 강한 경제, 그리고 자국에 있어서의 노동력들이 더 대우받는 그러한 미국으로 나아가려는 노력을 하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임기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이해할 수 있는 면이 있다. 그런 큰 흐름으로 가고 있는 것은 하나의 흐름이라고 본다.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의 미국을 다시 강하게 하자는 미국의 최근의 여러 가지 정책들도 이해할 수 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는 이야기한다. 한국과 함께일 때, 한국과 효율적으로 함께일 때, 한국과 과거와 달리 2020년의 모습에 걸맞게 적절한 협력관계를 유지할 때 미국은 더 강해질 것이다. 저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가끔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한류가 지금 K-웨이브라고 하는 것이 전 세계로 쭉 가고 있는데, 이제는 처음에 일본을 거쳐서 한류가 등장하던 겨울 연가의 시대에서, 중국을 거쳐서 한류가 확산되던 대장금의 시대에서, 그 유럽을 거치던 시대에서, 헐리우드를 거치던 시대에서 이제는 더 나아가서 한국에서 되면 전 세계에서 통하는 그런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냥 한국의 어떤 민족적인 국수주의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우리는 변화하는 세계에서 한국이라는 가치, K라는 가치 안에 보다 보편적인 가치를 담으려고 합니다. 이러한 내용에 우리는 미국과 한편으로는 같이 가면서 한편으로는 우리의 개성을 충분히 발휘할 것입니다. 반도체, 조선 등 아까 제가 여러 가지 미래 협력의 가능성을 말씀드렸는데, 새 정부가 가장 중시하고 있는 전략적인 산업의 영역들은 흔히 A, B, C, D, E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제가 당의 정책위 의장을 하고 이번 대선을 준비하면서 A, B, C, D, E라는 일종의 슬로건 같은 걸 만들었던 사람입니다. AI, 바이오, Content and Culture, Defense, Energy. 이외에도 많은 부분을 우리가 새롭게 주력 산업으로서 노력해 갈 텐데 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가면서 한편으로는 이 국제 경제 질서의 변화 속에서 또 국제 안보 질서의 변화 속에서 미국과 보완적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끝으로. 그래서 저는 지금은 더 큰 상상력과 영점 이동이 필요한 때라고 봅니다. 제가 가장 강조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영점 이동입니다. 1980년 광주가 있었을 때의 한국, 그때의 한미 관계와 2020년의 한국, 2020년의 한미 관계는 다릅니다. 세상이 변하면 우리는 다른 영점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정확한 영점 이동을 하는 것, 그것이 성공의 지름길이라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지금의 한미 관계가 과거의 한미 관계와 어떻게 달라졌는가를 명확하게 보고 그리고 그것을 더 크게 성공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거대한 새로운 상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음에 몇 가지는 제가 그냥 평소에 상상해보는 상상의 나래들입니다. 과거 중국의 당나라의 한국의 집단 거주지 신라방이 사실은 문화의 최대의 선도적 거점이었습니다. 미국에 있는 한국 국민들의 집단적인 어떤 코리아타운이 왜 그 당시와 같은 역할을 하지 말라는 법이 있는가? 두 번째로 제가 10년 전부터 한국의 농업 전문가들에게 이야기하는 이야기입니다. 왜 한국은 꼭 농업 투자, 농업 이민을 아시아와 아프리카에만 해야 하는가? 왜 미국 땅을 사면 안 되는가? 미국 땅에 농장을 지으면 왜 안 되는가? 그것을 10년 전에 제기했고 지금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구체적인 설명 드리지 않겠습니다. 미국이 자국의 안보와 세계적인 어떤 안보 전략 속에서 여러 가지를 하고 그중에서도 해양, 해군, 군함의 이런 제조가 매우 중요한데 그것을 현재 여러 가지 법적 조건들이 있지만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가장 탁월하고 가장 빠르게 가장 정확하게 가장 정교하게 배를 만드는 한국과 왜 동시 제조하면 안 되는가? 그 동시 제조가 그 위치에 여러 가지 제약을 벗어나서 그것을 현실화시킬 방법은 없겠는가? 만약에 언젠가 과거 한 번 무너졌던 하노이 딜이 언젠가 어떤 방식으로 다시 이어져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매우 신중하게 북한과의 관계를 관리하는 그런 기조가 됐을 때 혹시 언젠가 미국과 북한의 그러한 국교가 다시 지속되고 그때 트럼프 대통령이 개인적인 종교적 신념에 기초해서 북한에 있어서의 종교적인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 것을 연계시킬 것이라는 상상을 굳이 할 못할 이유가 있는가? 그리고 그런 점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세계 평화에 있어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한반도에 있어서의 새로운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당면한 관세 협상에 있어서의 당면한 문제를 푸는 것에서 더 한 발 나아가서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기대하고 협력할 수 있다는 공간은 꼭 없어야 하는가? 있을 수 있지 않는가? 저는 그러한 상상을 해봅니다. 끝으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여기 왔을 때 혹시 당면한 관세 협상에 대해서 구체적인 디테일에 대해서 진행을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있는가라고 제가 질문을 받아서 그럴 것은 없다. 시간이 아직도 많이 남았다. 그리고 할 일은 많고 이슈는 많다. 그러나 모든 이슈들은 그 이슈의 본질을 볼 때 그리고 그 이슈의 미래를 볼 때 정리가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미 관계는 본질적이고 운명적으로 시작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앞으로도 더 협력하면서 더욱더 강해질 것이다. 그리고 현재 우리 앞에 있는 많은 쟁점들이 있지만 그 쟁점들을 더 큰 눈으로, 더 미래지향적으로, 더 거시적으로, 더 큰 상상력으로, 그리고 분명한 것은 과거와는 다른 기반 위에 서 있다는 영점 이동을 명확하게 한 선상에서 한국과 미국의 현 주소를 보고 판단할 때 우리는 더 거대한 딜을, 더 거대한 그림을 그려낼 수 있을 것이고, 그것은 Make America Great Again을 넘어서 Make Korea and US, Make US and Korea를 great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길이 될 것이다. 지금 대한민국의 새 정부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 우리는 국민들의 힘으로 정권을 교체했고 우리 국민들의 힘으로 만들어낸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세계에서 모범적인 가장 앞서가는 민주주의로 성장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고, 그러한 국민 주권의 민주주의가 지금까지 미국과 한국이 공동으로 추구해온 그러한 가치 위에 서 있는 것이라는 확신이 있고, 지금까지처럼 미국과 함께 더 큰 공통점을 찾아서 더 미래지향적으로 할 때 미국도 한국도 한미 관계도 그리고 이 국제 질서의 변화도 함께 만들어낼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대한 큰 시각과 철학적 기초 위에서 문제를 풀어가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오늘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Prime Minister, for your valuable insights.